일단 도끼 flex. 아, 도끼에 섬손이? 아, <laughs> 섬손밖에 안 달려있네.
준서 불러.
박준서. 저 불렀어요. 아, 해군이 왜 있어, 도끼. 못 참지. 동원 참치.
아빠만 인챈트하고 가야겠다.
아빠 인챈트 왜 함?
내 맘. 그러면 아빠 왜 인챈트 할라 했지?
아니, 굳이 지금 가까이 인챈트를?
아,
우와. 어디로 가야지?
이점.
누구세요?
저요? 존재 장서진입니다.
멋있다.
마이너스 5000도 도착.
오, 죽을 뻔했다.
어, 찾았다. 안 털렸어, 안 털렸어.
어, 진짜?
건날개.
어, 건드리게 생긴 게.
날라간다.
<laughs> 어, 준서가 왔네? 죽이자. 가짜인 것 같은데? 어, 블럭을 더 넣고 왔나 본데, 나? 어, 윗공기가 더 좋은데? 어? 또 누가 셜 껍데기 먹었네.
아이. <laughs> 내가 그거 먹으려고 수령을 몇 개를 처먹었는데.
아, 준서 템 먹으러 가자. <laughs> 어디냐? 이걸 죽네. 뭐하는 놈이지?